부귀공명, 왜 우리는 끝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할까? 인트로. 왜 우리는 돈과 명예를 갈망할까요? 더 많이 가지면 행복해질 거라 믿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면 인정받을 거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. 그 끝은 보이지 않고 욕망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. 우리는 왜 멈출 수 없을까요? 문제의 본질. 옛 사람들은 이 욕망을 부귀공명이라는 네 글자로 정리했습니다. 돈과 권력, 명예와 업적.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이 네 가지를 좇아 살아왔습니다. 하지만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말했습니다. 행복은 가진 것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것을 줄이는 데 있다. 우리가 원하는 부귀공명은 어쩌면 우리의 불안을 감추기 위한 가면일지도 모릅니다. 원인 분석. 심리학적으로 인간은 사회적 비교의 동물입니다. 스스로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그 차이에서 자존감을 찾으려 합니다. 더 많은 부와 권력을 얻어야만 내 존재가 의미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. 하지만 이 게임에는 끝이 없습니다. 위에 오르면 더 위가 보이고 성공하면 더 큰 성공이 필요합니다. 결국 끝없는 욕망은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. 해결책. 우리가 진짜 원하는 것은 평화와 자유입니다. 부귀공명은 그것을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. 돈과 명예의 가치를 두는 것보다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선택하는 게 더 현명합니다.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적게 가지고도 만족하는 사람은 신과 같다. 지금 내가 가진 것에서 충분함을 찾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결론. 부귀공명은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는 삶, 그것을 이용해서 자유로워지는 삶이 더 소중합니다. 가장 값진 명예는 스스로에게 주는 인정입니다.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.